야, 악명 이십이 정도면은 러시아가 봐주지 않을까요? 아, 절대 아니고. 와우, 인도가 영국한테 그냥 끔찍하게 망가지고 있고요. 야, 오스만 편 들어가지고 헤자즈 갖고 오는 거 나쁘지 않은데? 야, 오스만이 지는데? 이거 맞냐? 보상이 클 때는 의심을 했어야 됐는데. 제길 조선이 역시나 청나라의 완전한 괴뢰국이 되는데 파렘? 조선보단 잘 살아야 되는데 브라질의 우호조약? 브라질의 페르시아에 건설할 수 있다고? 그래, 초반에는 뭐 나쁘지 않지. 나중 가면 몰라도. 이놈의 종이는 자꾸 비싸대. 얼마나 지어줘야 되는겨. 자, 러시아 페르시아 통과 우호조약? 아, 그거 두 개를 다 원하시면은 독립보장 정도는 해주셔야 할 것 같은데요. 이걸 해주신다고요? 진짜요? 군사이용 이것도 해주신다고요? 주양도 더 가능하신가요? 네, 안 되겠죠. 미안합니다. 궁금해서 해봤어요. 동맹 어때요? 동맹. 방위조약 안 돼? 독립보장이랑 군사이용만 다오. 야, 나쁘지 않네. 러시아랑 생각보다 많이 친해져가지고 어, 놀랍네. 카불이랑 사이가 안 좋아지고 있고요. 국산 애용 안 돼. 러시아랑 언젠간 싸우긴 해야 되는데 지금은 절대 절대 깝치면 안 되죠. 철조로 바꿔도 이제 좀 감당될라나? 음, 철이 부족하다. 뭐 얼마나 부족한데. 그렇게 막 엄청 모자르진 않을 것 같은데. 이백이십구 개? 이 정도면 커버할만 하지 않나? 살짝 애매하긴 하네. 아직까지 목조라니. 이건 말이 안 돼요. 대기압 엔진 나쁘지 않고 어떻게 강철 수요만 맞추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세금 좀 뜯어. 어쩔 수 없어. 지금은 세금 좀 뜯어야 돼. 세금 뜯어가지고 강철 수요 맞춰. 그거밖에 방법이 없다. 그리고 슬슬 염료를 깔기 위해서 무역소 고용 다 됐나? 아직 안 됐구나. 염료를 좀 깔아줄까요? 너가 염료 그거지? 음, 염료 깔아. 전문직업군 십삼 퍼센트. 과연 아, 실패. 무리였고요. 이 망할 놈들. 향토방위군이나 지정하라. 카불이 누구랑 싸운다고? 쿤두즈랑. 러시아가 카불 편을 들어가지고 딱히 해줄 수 있는 게 없네. 미안하다. 우리 동쪽에서 지들끼리 신나게 싸우고 있는 러시아와 쿤두즈. 어, 이때 러시아가 조용한 타이밍에 우리가 여기 동쪽에 있는 친구를 먹는다면? 아, 바로 개입해버리기. 아, 이 망할 러시아. 우리 러시아 넘어서 청나라한테도 가야 되는데 청나라 시장 개방해가지고 아편이나 팔아 제낄까? 영국이랑 친해져야 되는데 영국이 이에 선언을 안 넣어. 영국이 관심이 없어 페르시아에. 왜지? 제강소 일을 안 하고 있으니까 야, 강철 공구로 해가지고 제강소 수요 좀 올려라. 그리고 너는 사치가구 생산해. 염색 공장 사고 사람 어차피 죽어. 야, 독일은 통일전쟁 열심히 하고 있고요. 공구랑 종이. 페르시아 시르다리아가 어디야? 페르시아 시르다리아. 아, 여기? 저기는 뭐 여기다 철로 하나 지어드릴까요? 합병이나 할까? 종속국 합병 정도는 되잖아? 보기 더러운데 합병이나 하자. 야, 독일은 프랑스랑 통일전쟁. 아, 러시아도 개입했네. 독일이 지는데? 야, 독일 해체당하는 거 아니냐 이거? 독일이 프랑스 러시아 전쟁을 이길라나? 모르겠네 모르겠네. 일단 땅을 넓혀. 페르시아 엔진 품기.
엔진이 고용이 잘 안된다. 야, 원동기 공장 보조금 좀 주자. 그래, 철이 부족해. 철이 부족하면 지어. 자, 향토방위군 통과됐고 다음 법으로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어. 정부가 말이지, 이 기업화가 안 크고 있어가지고 쉽지 않네. 나라를 바꾸기가 쉽지가 않구만. 인도 쪽은 뭐 벌써 다 통일이 됐네요. 영국 라지가. 자, 현재 순위 영국, 북독일 연방, 라지, 대청, 미합중국. 생각해보니까 미합중국 국기가 원래 이랬나? 통령 독재정, 항속 노예제시네. 나 혹시 남부가 이겼나요? 남북전쟁 안 한 거지? 자, 합병 완료? 우리 편입이 안 된 주가 좀 국내에 많네. 편입을 시켜야 되나? <laughs> 슬슬. 행정청사 두 개만 더 짓자. 반국가 로비를 대청 상대로 한다. 이 청나라 한번 뜯어 먹긴 해야 돼. 이 청금통 어케 참아. 청나라에 아편 팔면 기가 막힐 것 같은데. 러시아야, 우리 방위조약 같은 거 안 되냐? 러시아가 자꾸 개입하니까 정신 나갈 것 같아. 차라리 조공국 만들기에 이 정도는 그래도 러시아가 개입 안 하지 않을까? 이 정도는 인정. 종속국 됐다. 동쪽을 다 먹어야 되니까 청나라를 패야 돼. 우리 영국이랑은 엄청 친해 지금. 최대한 친해질 수 있을 만큼 친해졌어. 체력블록 대사관까지 칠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를 거부한다고? 이거 맞아요? 야, 국가해방 키르기스탄. 야, 국가해방시켜. 누군간 도와주지 않겠어? 누군간 도와주겠지 뭐. 러시아? 러, 러시아랑 같이 해가지고 뭐 될라나? 전쟁 목표 주반안. 아, 길림 북부로 먹겠다. 길림 북부 먹어라. 러시아 불렀고 러시아랑 친해지면 이게 좋구만. 키르기스탄 그래 먹어. 그리고 이 종속국 양도가 버그가 있어가지고 안 될 것 같고. 야, 시장 개방해. 시장 개방하고 무역특권 돈 내놔. 지금은 돈이 먼저다. 가자. 러시아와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청나라 삥을 뜯으러 가. 청금통 뜯으러 가. 가자. 또 뭐가 필요하니? 종이가 아직도 부족해? 우린 할 수 있어 친구들. 근데 러시아가 군대가 좀 적다? 기분 탓이냐? 러시아 전쟁 중이니 혹시? 아, 독일이랑 전쟁 중이야? 러시아야 지금 상황이 심각하다. 그리고 우리 군대들 방어로 해놓겠습니다. 일단은 방어가 먼저일 듯? 생각보다 러시아가 약해요. 러시아 정신 차려. 그래, 야, 서쪽에 있는 군대 빨리 갖고 와. 전쟁 끝났지? 아, 끝나진 않았네. 야, 빨리 군대 갖고 와. 군대 도착했고 최대한 청나라 군대 갈면서 야, 스웨덴 빨리 정리하고 와라. 야, 좀만 더 갈면 될 것 같은데? 독일이 왜 통일됐어? 그리고 야, 독일은 맨날 통일돼. 어떻게 내 세계관 독일은 망하는 걸 못 보냐? 그리고 우리 뭐가 부족하다고? 소화기는 시끄러워. 목재나 많이 지어라. 자, 청나라 어때? 카불은 뭐 외교전을 졌다는데? 얘는 또 뭐야? 네지드 내전. 이집트는 어, 독립하려다 오스만한테 뚜까 맞고 있어요. 안타깝게도. 좋아, 러시아 그거야. 가자 러시아야. 청나라 정도 이길 수 있잖아. 어? 너 열강 아니야? 그렇지, 열강 순위 삼 위잖아. 아무리 미개하다고는 하지만 기본 체급이 있다고 우리 러시아. 내가 법안이 쓰레기 같긴 한데 그래도 나름 우리 러시아 빠따가 있다고. 빠따가. 일 단 청나라를 털어. 중국의 아편을 팔러 가자.
아편을 팔아, 아편을 팔아. 지금 청나라 남쪽도 막고 북쪽도 막고 막아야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난리죠. 좋아요, 좋아요. 이게 청나라의 빅토리아의 취급을 가장 잘 보여주는 단편적인 예시가 아닐까. 일단 중국을 죽여. 자, 중국의 항복 한계치가 내려가고 있어요. 마이너스 십육. 오스만의 관계 개선을 시작하고 있다고요. 우리의 위대함을 오스만이 눈치챘나 보구나. 빚에 좀 시달리고 있는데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어차피 청나라한테서 뜯으면 돼. 전문직업군 다시 재정시키고. 분명 지도 게임인데 청나라의 비명이 들리는 것 같아요. 나한테도 지금 <laughs> 들리는 것 같긴 해. 어, 나도 약간 왼쪽 이어폰에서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오른쪽 이어폰인가? 어쨌든 청나라 항복도 구십오. 그리고 그리고 전쟁 목표 단행. 아주 좋소. 야, 무역소 지어. 이제 청나라에 팔려면은 아마 조약항 뜯으면은 팔 수 있던 걸로 아는데 맞나? 아편 알아서 잘하겠지 뭐. 일단 청나라는 근데 영국한테 어디까지 뜯기는 거야? 대만, 광동, 아 남쪽 그냥 다 뜯기는 전쟁이네. 안타까운데? 좀 더 유명한 뜯지. 아래쪽 뜯으면은 그 영국 땅 때문에 조약항 막힐까봐. 나름 큰 그림이었다고 친구. 너무 잔인한데 모자이크 좀요. 저런. 자, 우리 뭐가 필요해? 아니, 필요한 게 없는데? 철이랑 가구, 의류? 철이랑 뭐 종이공장 정도? 예산을 좀 줄여. 철로도 하나 지어드려. 아, 팔십이 주가 걸린다고요? 지어드려. 청나라 시장은 열었고 이제 아편을 팔 준비만 하면 된다. 굳이 철로를 지어줄 필요 없는데. 뭐야 이거는? 시크 페르시아 우호조약? 싫어. 난 너랑 적이 돼야 돼. 그리고 위그르스탄 휴전 사 년? 한참 남았네. 입법 실패. 아, 그럴 수 있지. 시크를 먹어야 되는데 나 악명이 조금 높으니까 관리합시다. 그리고 중국이 영국한테 땅을 뜯겼어요. 안타깝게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우리 아편, 우리 시장에서 아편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아편이 너무 남아. 아편 생산 삼 위. 무역소 고용되고 있고. 어, 아편! 아편이 나가고 있구나. 어디 보자. 조약항이 뭐 열심히 팔아봐라. 사실 내가 조약항을 제대로 활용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써야 할지 잘 모르겠다랄까. 기업을 먼저 열까? 차라리? 주식거래 열면 기업이 안 열리고 회사 정관 열어야 되니까 주식거래 열어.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빌드업은 해놨으니까 한잔해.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진짜 개혁을 해야 돼요 친구들. 이게 지식인만 넣으면 <laughs> 발작을 해버려가지고. 아편 기업? 무조건이지. 우리 고품질 있을걸? 그래, 고품질 아편, 고순도 아편 기업 있어 우리. 혹시 모를까 아편 더 지어드려. 우리 품귀인 거 없고요. 좋습니다. 완벽하다. 나라가 발전이 안 돼가지고 딱히 이제 할 게 없긴 한데. 주식거래 통과됐고 바로 회사 정관까지 달려. 폭약공장 언제 지어? 비료공장 짓고 예술학교 짓고 유리공장 짓고 식품공장도 지어. 다 지어 다 지어. 피보국 먹고 싶은데 지금 휴전 중이라 가지고 우리 휴전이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삼 년 남았습니다. 얘네 해방한다 해가지고 바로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리고 코칸트시의 독립 열망을 좀 낮출까요? 지식 공유를 해드리고요. 시장 운영 허용하면 안 되고 세금 인하를 시켜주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전문 직업군이 생각보다 정체가 없어가지고 통과는 빨리 되는데 이 성공 확률만 뚫으면 통과는 되거든? 근데 차질이 쌓여서 애매하게 법 제정에 실패하네. 그럴 수 있지. 자, 지디피 십사 점 삼 엠? 페르시아 땅 커졌으니까 한 잔에? 야, 그리고 우리 메르브 수복한 거 아니야? 아, 아무 건물이나 이 단계가 올라가야 된다고? 아, 그래? 그러면은 우리 시장에서 필요한 거, 야, 의류나 지어라. 코칸트가 관계를 훼손하고 있다고? 허허. 영국 라지도 관계를 훼손하고 있다고? 불안한데? 러시아랑 일단 최대한 친해져 있고, 오스만은 지가 알아서 관계 개선해가지고 오스만이랑 관계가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자, 전문 직업군 통과됐고, 그나마 하나 통과시켰네. 전문 경찰도 임명합시다. 지역 경찰보단 나으니까. 맞다, 우리 나 편입시켜야 되는 땅들 많은데 편입을 안 시키고 있었네. 편입시켜야 할 땅들이 많아요. 뭐 어차피 주변 같은 민족 아니겠어? 수용도가 막 엄청나게 갈등이 일어날 것 같진 않은데? 어, 한족, 아, 중국 친구들이랑은 갈등이 많지. 그래도 나머지 막 엄청 크진 않네. 중국 친구들 말고는 무난합니다. 뭐야 이거는 방위조약 오스만과? 어, 이걸 받아봐라. 오스만을 언젠간 죽이긴 해야 되는데? 아, 안돼. 언젠간 오스만을 죽여야만 한다. 이집트 독립 못했을걸? 어, 했네? 했구나. 허걱. 오스만이, 아, 미승인 강대국 됐네. 오스만 오스만이 망한 세계관이었어. 어쩐지 나랑 괜히 친해지자고 하는 게 아니었구나. 인생 망해가지고 <laughs> 친해지자 한 거였네. 자, 우리 무역소 아편 잘 팔고 있나요? 수익이 그다지인데? 애초에 무역을 많이 못하는구나. 무역소를 좀 많이 늘려야겠는데? 생각보다 무역소가 그렇게 거래를 많이 못한다? 좋아요, 좋아요. 입법 실패? 되는 게 없어, 이 나라는. 이 나라는 되는 게 없어. 돈을 더 줄여. 지상 낙원을 만들자. 자, 위구르스탄 휴전 얼마나 남았다고? 열 달? 러시아랑 뭐 맺었는데? 상트페테르부르크 조약을 맺었다고? 아, 세력블록 대사관? 잠깐만. 아, 러시아랑 조약을 맺으셨으면은 위구르스탄 칠 때 갑자기 러시아가 개입하는 그런 상상이 가는데? 나만 그렇게 느끼나? 입법 실패했고요. 잠깐만. 우리 필요한 거 없고요. 필요한 게 없다고? 나라가 너무 잘 사나? 근데 칠십일 년인데 건설 대기열이 이제 사십 일인 게 말이 안 되긴 함. 돈 좀 올려서 건설을 늘리긴 해야 돼. 어, 대학도 지어야 되고 할 게 많아. 이 마이너가 참 이게 대학을 빨리 지어야지 기술을 따라가는데 대학을 지려면 돈이 필요하고, 근데 돈을 얻으려면은 성장을 해야 하는데 또 성장을 하려면은 대학을 지을 시간이 없고 악순환인데? 자, 우리 휴전 얼마 나왔다고? 휴전 구 주. 페르시아 웃긴 게 명백이 중동 명백이라 이란계 중앙아시아 투르크 발루치스탄 하자라가 중앙아시아 명맹이라고 차별, 아, 차별 대상이야? 그래? 미치겠네. 야, 위구르스탄 너 나랑 사이 좋냐? 얘를 합병하려고 하면은 체하겠지? 아닌가? 근데 얘가 위신 낮아가지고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인구도 그렇게 안 많고 얘 정도는 합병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러시아가 개입을 하냐 안 하냐의 문제라서. 과연 뭐 환심 사기, 뭐야, 러시아가 우리 쪽이네? 러시아 환심 안 사면 러시아가 쟤한테 붙을 것 같은 느낌 아닌 느낌? 어, 개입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한다, 안 한다. 좋아, 좋아. 합병해, 합병해. 이걸 안 하네. 좋아요, 좋아요. 자, 회사 정관 통과됐고, 야, 기업 열렸다. 고품격 상품의 고순도 아편을 만들어주는 페르시아 플랜테이션 협회 말고 또 뭐 좋은 거 있니? 혹시 좋은 게 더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디 보자. 없어. 아편이 최고야. 고순도 아편을 팔아. 야, 그리고 투자권, 무역권. 야, 그리고 우리 기업 야, 아편 독점해. 다음에 프로이센 해주세요. 네, 열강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제가 보통 게임에서 열강하는 경우는 진짜 할 거 다 해가지고 질려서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안합니다. 언젠가는 할지도? 근데 그게 언젠지는 내가 장담을 못하겠다. 자, 위구르스탄. 근데 위구리야 위구르야? 이거 발음이 항상 조금씩 달라가지고 헷갈리네. 대충 뭐 비슷한 발음이라 생각하면 되겠지? 난 사실 이탈리아도 쉬워 보여가지고 지금 안 건들고 있거든. 근데 사람들 말하는 거 보면 좀 어려운 것 같아가지고 관심이 가긴 합니다. 무역소에 보조금을 줘야 되나? 무역소 보조금 주면은 보조금이 그렇게 나가진 않네. 예산 정상화시켜. 건물을 지어라. 빨리빨리 팔아치워 무역소야. 흠, 일단 국가 해방을 걸어. 국가 해방을 월? 야, 여기 뭐냐, 티베트 달라 할까? 야, 이해선언, 이해선언. 이해선언이 안 걸리네 생각해보니까. 몽골을 뜯자고? 몽골이라. 그 몽골 뜯으면 러시아가 명분을 쳐들어올까봐 좀 불안하긴 한데 몽골 뜯을까? 국가 해방에 몽골 해방으로 걸어. 그리고 러시아 끌고 오면 되겠죠? 좋아요, 좋아요. 아, 우리 조약항도 지켜야 되냐? 아, 조약항도 지켜야 되네. 자, 뭐야, 독일은 뭔데? 특약? 아, 특약이면 온다고? 독일어? 뭐야, 너도 특약이면 와? 좋았어. 독일, 러시아 둘 다 불렀고. 종속국 양도가 아마 좀 비쌀 텐데. 그치, 비싸니까 조약에서 세계시장과의 무역금지. 아편을 어디 보자. 이건 안 걸어도 될 것 같고 이미 잘 수입하고 있구나 친구. 돈이나 내놔라. 야, 돈이나 내놔. 가자 청나라로. 야, 악명이 아슬아슬하게 이십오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 기업들 빨리 발전시켜. 시장에서 뭐가 필요하다고? 의류랑 공구랑 뭐 그런 것들. 근데 악명은 약한 나라면은 낮게 유지하는 게 맞긴 해요. 우리 주변에 쳐들어올 수 있는 나라가 너무 많아서 이게 맞긴 해. 야, 프랑스가 청나라 전쟁에 꼈다고 하는데 독일이 알아서 정리해줄 테니까 우린 신경 쓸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이래서 독일을 미리 불렀지. 하하. 일단 청나라를 매우 쳐라. 러시아야? 이 백일 개 군대를 왜 이상한 데다 두니? 아니지. 너희는 대페르시아의 군대들이야. 프랑스 해군이 와가지고 다 막고 있네. 이거 맞냐? 야, 프랑스 해군이 상륙한다. 그 전에 중국을 밀어버려. 지식기부 아주 좋고요. 의류 짓고 있고, 의류랑 또 가구가 부족하다 난리칠 것 같은데 역시나 가구가 역시나 모자라다 하니까 지어주도록 합시다. 가장 기본적인 욕구는 충족시켜줘야지 반란을 안 일으키겠죠? 가자. 몽골을 해방시켜. 어, 방직공장 바뀌었다 하니까 재봉기 업그레이드. 이건 좋다. 어, 후관 보일러, 자동화 배틀, 복수식 엔진 펌프로 바꿔주고. 이러면 또 석탄이 엄청나게 모자랄 게 분명하니까 석탄을 더 지어. 그리고 중국을 뜯어라. 중국 내륙을 파먹어. 중국이 뭘 할 수 있는데. 아, 페르시아를 중국 터니까 너무 편한데? 외교지를 좀 열심히 하고 중국을 어떻게 퍼먹으면은 좀 쉽네요. 일단 열강들한테 당하지 않는 게 중요하긴 한데 이대로라면 무난하게 열강 가능할 듯? 자, 프랑스 항복했고요. 중국의 항복도는 내려가고 있습니다. 도야광 페르시아 가자. 우편 저금 해제 완료.
일본은 이번에는 유신 통과가 안 되고 있네. 자, 청 다음 전쟁 목표 단행 완료. 우리는 이제 열심히 청나라한테 아편을 팔아 제끼면 됩니다. 우리 아편 어딨어? 아편 아편 우리 고품질 아편 뽑고 있나요? 우리 기업 친구? 아, 아직 생산성이 안 올라갔어. 빨리 생산성 올려. 뭐 하는 거야? 아편을 더 지어줘야 되나? 자, 그리고 군수품 공장도 지어주고요. 나라가 너무나 잘 산다. 어, 이제 여유가 생겼으니까 참 우리 철로를 전국에다가 지어줍시다. 이거 한다는 걸 까먹고 있었네. 좋아요, 좋아요. 완벽해, 완벽해. 나라가 그냥 기깔이 나는구만. 시장에서 이제 석탄이 어 그렇게 안 모자른데? 그리고 편입할 수 있는 데는 다 편입합시다. 이 편입이 십 년이 걸린다는 거는 우리랑 약간 이 친구들이랑 문화 차이가 있다는 건데, 메르브도 아직 편입이 안 됐네요. 도심지 규모 일 단계. 여기 인구가 없냐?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긴 한데 흠, 쉽지 않군. 자, 민족주의 통과됐고요. 군사도 좀 통과시키고 일지 뭐 열린 거 있다고? 뭐 없는데? 종교의 자유를 해야 되는데 미치겠다. 아, 이게 왕정이라 가지고. 아, 잠깐만. 일단은 전문경찰을 지정해봐. 법 제정이 너무 빡세다. 이 나라 너무 미개해. 아직도 전통주의야 경제가. 정신 나갈 것 같아. 야, 현대화 운동 없냐? 현대화 운동? 그딴 거 없네.